안녕하세요. 갓지TV 갓지입니다. 오늘은 제가 한 150km 정도 사용했던 치싸이클 전기자전거 리뷰를 한번 어떤 사람들이 쓰면 좋을지, 어떤 단점이 있는지 그런 것들 한번 알려보고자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어요. 일단은 어떠한 용도의 사람들이 이 자전거를 구매하면 좋을까, 자전거의 장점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는 제가 한 이 자전거를 7월쯤 시작하기 전에 사가지고 이제 한 달 정도 그렇게 많이 못 타다가 이제 요새 들어가지고 되게 많이 타고 있거든요. 이제 누적거리가 150km에서 180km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일단 이 자전거는 그렇게 막 장거리를 뛰기에는 그렇게 좋은 자전거는 아닌 것 같아요. 한 맥시멈 4정류장, 지하철 4정류장 그 정도 거리가 가장 적합할 것 같고, 이상도 가려면 갈 수는 있겠지만 그 정도가 가장 적정할 것 같아요. 자전거 뭐 배터리라든가 승차감이라든가 안정성이라든가 그런 걸 생각을 해보면은 한 자전거 4정류장 정도가 가장 적합할 것 같습니다. 지하철 4정류장 이내로 왔다 갔다 할 사람들, 그리고 동네 마실용 그 정도로가 딱 적당한 것 같고, 되게 멀리 가야 된다 그런 거면은 좀 더 바퀴가 크고 안정성 있는 자전거를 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치사이클이 아무래도 자전거가 가볍고 15km 정도 되거든요. 자전거가 가볍고, 그렇게 생각에는 제가 로드를 한 3, 4년 정도 탔는데 그렇게 안정성이 좋은 자전거가 아니에요. 그냥 인도라든가 뭐 차도에서는 속도 내기도 힘드니까 막상 차도로 들어가긴 힘들고, 그냥 그 이면도로라든가 인도로 다녀야 되는데 그렇게 막 솔직히 안전하진 않아요. 요새 들어서 그런 퍼스널 모빌리티가 전부 다 이렇게 안전하진 않은데, 자전거도 그냥 딱 그 정도 거리에서 쓰는 사람들한테 가장 적합할 것 같아요. 헬스장 다니고 뭐 동네 슈퍼 다니고 하기에는 정말 적합한 자전거라고 생각을 해요. 접이식 편하고 가볍고, 그 전기 자전거 내에서는 아직까지는 꽤 15km 정도면 제일 가벼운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장점이 있고, 또 아무래도 자전거다 보니까 그 언덕길에서는 페달링이 필요해요. 완전히 오토바이들처럼 그냥 스로틀이, 이게 스로틀 방식이 아니라 파스 방식이기 때문에 아무리 최대로 두고 해도 막 땀이 막 계속 막 뻘뻘 날 정도로는 아니고 뒤에서 누가 이제 도움을 주는 정도의 느낌인데, 그래도 어쨌든 자전거다 보니까 분명히 내가 힘을 줘서 페달질을 해야 되는 부분은 분명히 있어요. 그러니까 그걸 감안을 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가장 중요한 거는 배터리 탈착이 쉬워가지고, 저 같은 경우는 빌라를 살아서 이제 엘리베이터 없는 빌라에 살거든요. 15km밖에 안 된, 15km가 작은 그 무게의 자전거가 아니에요. 제가 로드를 탈 때도 한 7에서 8km 정도였는데, 그때는 엘리베이터 있는 아파트를 살아가지고 전혀 부담이 없었는데, 지금은 그 엘리베이터가 없는 빌라를 살다 보니까 그 자전거를 들고 왔다 갔다 하는 것도 좀 부담이고, 자전거가 도난이 좀 취약하니까 도난에 대한 그 걱정도 있어가지고 저 같은 경우는 자전거를 접어가지고 자동차 트렁크에 넣어서 보관을 하고, 충전 같은 경우는 그냥 그 충전기만 딱 빼가지고 집에서 충전을 하든가 사무실에서 충전을 하든가 그런 식으로 사용을 하는데, 그런 목적성에 있어서는 굉장히 적합한 것 같아요. 그 배터리 분리가 탈착이 쉽고 빼고 끼는 게 쉽다 보니까 그냥 그 배터리만 들고 집으로 들어갔다 다시 와가지고 자동차에서 자전거를 꺼내서 탁 끼고 그리고 이제 운행을 하고, 그런 용도로는 참 적합한 것 같아요. 근데 요새는 회사가 솔직히 제가 가까운 편이어가지고 자전거를, 그러니까 날씨가 지금은 이제 조금 추워지긴 했는데 그 전만 해도 엄청 잘 타고 다녔거든요. 거의 일주일을 자동차를 안 써가지고 방전 직전까지 갔다 그래야 되나? 그 정도로 자전거를 너무 잘 타고 다녀서 그런 사람들이 쓰기에는 아주 적합한 자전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접이가 간편하고 트렁크에 넣기가 쉽고, 제 자동차가 골프인데 골프 트렁크가 그렇게 넓은 편은, 그러니까 승용차 세단은 솔직히 안 넣어봐서 모르겠어요. 세단에도 그래도 저 같은 경우는 세워서 집어넣는데 접어가지고 그대로 약간 접으면 삼각형 모양이 되거든요. 그거를 그대로 그냥 자동차에 실어가지고 그대로 세워가지고 실어서, 저 같은 해치백 차량이니까 전혀 지장이 없는데 세단 같은 경우는 솔직히 잘 모르겠네요. 약간 눕혀가지고, 세단은 또 깊으니까 세단 차량에도 사용하는데 그렇게 크게 무리가 있을 것 같진 않아요, 솔직히 말해서. 그래서 그런 장점들이 있고 그런 목적성에 있는 사람들이라면 정말 정말 적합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자전거가 그 라이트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따로 추가로 살 부분이 없어요. 관리 측면에서도 굉장히 용이하다고 전 알고 있거든요. 나름 시마노 3단 브레이크 기어가 들어가 있고, 그래가지고 무게 조절도 그렇게 막 일반 그냥 미니벨로 측에서 그렇게 빡센 정도는 아니라고 알고 있고요. 그리고 자전거 자체가 이제 가볍기 때문에, 그리고 또 큰 장점 중 하나, 디자인이 이뻐요. 언덕길에서 한 번씩 급하게 쫙 내려가다, 예를 들어 그 옆 골목에서 보통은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면도로를 많이 타긴 하거든요. 그 자동차 도로는 위험하니까 쉽게 해서 골목길로 많이 다니는 편인데, 골목길들이 이제 언제 어떻게 차가 나올지 모르잖아요. 근데 약간 기분에 취해가지고 쫙 내려가다가 옆에서 차가 와. 그럼 브레이크를 쫙 밟으면 헛돌아요. 자전거가 엄청 위험해요, 진짜. 그래가지고 이게 속도를 내는 자전거가 아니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요새 들어서는 내리막길에서도 양쪽 브레이크를 잡고 천천히 이렇게 속도를 유지하면서 내려가는 편인데, 한 번씩 기분에 취해가지고 쫙 내려가다 브레이크를 쫙 밟으면은 진짜 드리프트 되는 <laughs> 기분? 두 번 정도 진짜 위험했던 경험이 솔직히 있긴 있었어요. 자전거 타다 보면 약간 뽕에 취할 때가 있잖아요. 뭐 아침에 일찍 나간다든가 그러면은 그럴 때 정말 위험하긴 해요. 이게 브레이크의 문제인 건지 타이어 접지력의 문제인 건지 모르겠는데 그런 면에 있어서 정말 위험하고, 약간이라도 땅이 젖어 있다 그러면 정말 위험하긴 해요. 이게 접지력이 좋지가 않아요. 확실히 자전거가 속도 내는 자전거가 절대 아니에요. 그걸 확실히 명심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정말 위험해요. 약간 젖어 있는 상태에서 언덕길에서 출발을 한다. 바퀴가 헛돌다가 팍 출발하는, 특히 이게 강도를 조절할 수 있는데 최대, 노멀, 에코 모드, 그리고 꺼짐 이렇게 네 종류로 이제 버튼이 있는데, 보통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장거리를 막 하는 게 아니라 동네 마실이기 때문에 편하게 최대로 놓고 다니거든요. 뭐 언덕에서 출발을 할 때 약간이라도 젖어 있든가 좀 아침 이슬을 맞았다든가 할 때 이제 확 출발하면 바퀴가 헛돌다가 팍 출발을 해가지고 넘어질 뻔한 경우가 있어요. 저 자전거를 거의 4년 타면서 낙차를 딱 한 번 해봤는데, 자전거 타면서 낙차를 하진 않았지만 낙차 직전까지 갔던 게 한 네다섯 번? 꼴랑 150km 타면서 한 세 달 정도, 세 달 중에 한 달은 거의 장마여가지고 두 달 정도 탔다고 볼 수 있는데, 좀 위험한 단점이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이거 어떻게 개선할 수 있는 방법이 있으면 좋겠는데 이 자전거에 돈을 좀 쓰고 싶진 않아가지고 그런 단점이 되게 있고, 안장 같은 경우가 고정을 빡세게 안 하면 타다 보면 <laughs> 점점 내려와요. 처음에 나는 맨 처음에 자전거를 타고 이제 한강으로 바로 가는데 바닥에서 막 갈리는 소리가 들리니까 이게 뭐지 뭐지 하고 보다 나중에 보니까 안장이 점점 내려가가지고 바닥에서 긁히더라고. 안장 고정을 확실히 잘해줘도 확실히 정말 계속 한 세 번 탈 때마다 저는 계속 조여주거든요. 이게 안장이 계속 내려가더라고요. 그런 단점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안장 나온 김에 안장 정말 불편해요. 정말. 저도 로드로 단련된 엉덩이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어우 정말 그냥 동네 마실이니까 그냥 일반 자전거로 일반 안장으로 굳이 전 안장을 교체 안 하고 그냥 순정으로 타고는 있는데, 이게 한 20분 이상 넘어간다? 그래서 20분까지는 잘 안 타긴 하거든요. 한 15분, 맥시멈 20분 정도 거리를 타는데, 와 이게 20분 넘어간다 그러면 정말 아플 것 같아요. 그리고 타는 내내 엉덩이를 되게 많이 들어요. MTB 타듯이 엉덩이 이렇게 들어가지고 그 요철 같은 거 탕탕 넘기고 몸으로 이렇게 몸 서스펜션을 해서, 자전거가 서스펜션이 없어요. 제가 느끼기로는. 정확한 뭐 그런 막 기계에 대해서 엄청 깊숙하게 막 이건 어떻고 뭐 파스가 전자식이고 뭐 이런 걸 자세히 보는 성격이 아니어서 그냥 몸으로 그냥 느끼는 스타일인데, 몸으로 느끼기에 이 자전거 서스펜션 아예 없어요. 진짜. 인도 가면 예를 들어서 탈탈탈탈탈 털리면서 가는 거고, 이면도로를 좋아하는 게 그냥 아스팔트 길에서 가면은 그렇게 무리는 없으니까 그런 식으로 정도의 단점이 있어요. 정말 승차감이 개똥이긴 하고, 그리고 배터리가 나름 삼성이라고 저는 살 때 그렇게 알고 있는데 한 최대로 출력으로 뒀을 때 30분에서 40분 정도 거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최대 출력으로 봤을 때. 테스트를 해보려고 처음에 사고 한강을 가서 이렇게 막 좀 돌아봤는데 다시 집으로 돌아올 때까지의 그 배터리를 <laughs> 안배를 해야 되니까 100% 쓰진 않았지만 한강 우리 집에서 한강까지 자전거로 가면 15분 정도만 가거든요. 그 잠원지구까지. 거기까지 이렇게 최대로 놓고 가고 한강에서는 그래도 보통으로도 타고 노말로도 타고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한 4, 50분, 한 3, 40분 널널하게 타고 40분 정도 탄 것 같은데, 그리고 이제 집까지 에코모드랑 노멀로 섞어가지고 오니까 한 15% 정도 달더라고요. 그런 면에서 보면은 한 최대로 출력으로 두고 갔을 때 30분에서 40분 정도 앵꼬가 나지 않을까라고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배터리 충전을 하면 되니까, 대신에 그런 식으로 출근을 하면서 쓰실 거면은 배터리가 충전이 전용 충전이 있기 때문에 그냥 일반 안드로이드 이런 걸로 충전을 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걸 또 들고 다녀야 되는데 그건 좀 불편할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런 또 단점이 있을 것 같아요. 그 전용 충전 케이블로 충전을 해야 되니까. 그 정도 말고 바퀴 공기압은 60 정도로 맞춰주면 된다 그래서 자 100km쯤 탔을 때 그냥 쿠팡에서 7,000원 주고 바퀴 주입기 다시 사가지고 그걸 편하게 주입을 했었고, 그리고 자동차에 넣을 때 이 접착식인데 이때 영상에서 보여드릴 건데 그 접착을 탁 탁 하는 부분이 자석이거든요. 그게 잘 안 붙어요. 제가 잘 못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지금까지도 쓰면서 잘 안 붙어가지고 약간 고정을 해서 그대로 들어가지고 차에다 딱 실는데 한 번씩 그 접이식 부분에 손가락을 찍고 막 몇 번 처음에 다쳐가지고 그 굉장히 아프더라고요. 그 딱 접는 부분에서 나도 모르게 손가락이 들어가 있던가 할 때 꽉 찍으면은 정말 너무 막 어디 너무 아파가지고 약간 그때 엄청 고생했던 기억이 있거든요. 자전거를 선택했던 목적이 뭐였냐면은 충전을 편하게 할 수 있을 것, 그리고 가벼울 것, 그리고 디자인이 이쁠 것, 이렇게 세 가지가 가장 큰 중요한 거였거든요. 다른 것들 뭐 요새는 뭐 이제 원체 종류들이 많아져가지고 뭐 선택의 폭이 넓어졌겠지만 속도도 이 자전거 일단 속도를 내는 자전거 아니기 때문에 속도를 내려면 로드 자전거 타야죠. <laughs> 이거는 동네 마실용 진짜. 그래가지고 디자인도 이쁘고 가볍고 15km 정도면은 저 같은 경우는 어디 갈 때 엘리베이터가 없다 하더라도 상가 2층 정도까지는 그냥 들고 올라가요. 그래서 그 1층하고 2층 사이에 그 계단들에다가 이제 자전거를 묶어놓고 밖에다 세워놓으면 너무 불안하니까 묶어놓고 어디 뭐 치과를 간다든가 그런 볼일이 있을 때 하고, 헬스장 갈 때도 마찬가지로 그런 식으로 자전거를 계속 장 보러 갈 때도 그런 식으로 사용을 하고 그런 용도로 딱 사용하고 있어요. 출퇴근을 하게 되면은 이게 진짜 지하철 한 4정류장 정도까지는 괜찮을 것 같은데 그 이상으로는 개인적으로는 좀 비추할 것 같아요. 차라리 다른 조금 더 바퀴가 크고 서스펜션이 있는 이 자전거 어제도 정식 수입으로 사가지고 제가 86만 원인가 그 영수증이 있어가지고 첨부를 해드릴 건데 그 정도에 샀는데 요새는 그 가격대 전기 자전거면은 서스펜션도 있고 그런 뭐 여러 종류들이 있을 테니까 여러분들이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제가 어쨌든 샀던 목적은 디자인이 이쁘고 전기 충전이 그냥 배터리가 분리가 탈착이 편해서 살 수 있는 거, 그게 가장 컸기 때문에 그냥 자동차에 실기 편하고 어디 돌아다닐 때 편하고 그런 목적으로 샀을 때는 치싸이클 굉장히 추천합니다. 저는 헬스장 댕기거나 요새 어디 뭐 스윙하러 댕기거나 그냥 어디 동네 마실할 땐 진짜 차를 요새 안 끌게 되더라고요. 제가 주차하려고 그러면 또 스트레스고 또 뭐 어디, 물론 친구들 음식점에 밥 먹으러 간다든가 술 먹으러 간다든가 이럴 때는 이제 못 하겠지만 이제 겨울도 다가왔고 겨울에도 춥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런 용도로는 또 못 쓰겠지만 그냥 가볍게 동네 마실 댕기고 어차피 유산소를 할 거면은 이 정도만 있으면은 굉장히 이런 용도에서 있을 때는 되게 좋은 용도로 활용성이 되게 높을 것 같다라는 생각에 제가 직접 사용해보고 제 돈 주고 산 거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여러분들도 그런 목적이라면은 빌라 살고 있고 뭐 엘리베이터가 없고 그런 가볍게 그냥 사용할 수 있는, 가지고 놀 수 있는 자전거를 원한다면은 저는 굉장히 굉장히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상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